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누나.
<laughs> 빙수 바로 왔네. 반갑다.
님이 인사했습니다. 정말 간만이네.
정말 오랜만이다. 너무 힘들다.
지금 한국이에요?
아니요? 여기 한국으로 보여요? 여기 한국 아니야. 태국이지. 아, 못생겨 보여 또. 아, 눈 때문에 화장을 제대로 못해서. 잠깐만. 카메라만 켜면 못생겨 보이더라, 씨발. 그래서 전자녀는 말을 듣는구나, 오늘은. 드디어. 어? 아, 씨발. 아, 잠깐만. 왜 커버 이미지 이렇게 뜨지? 씨발 거. 아, 왜 커버 이미지가 있어? 어떻게 없애지? 씨발. 인성이 더 안 좋아졌어요. 여기 어, 너무 늘어가지고.
태국에서의 연애산업은 잘 될까? 너무 오랜만이야 후후.
나 방송 다시 켜도 돼? 저 배경화면, 배경 이미지가 이상하게 뜨는 게 너무 화가 나. 참을 수 없어. 그 마스크도 써야 되겠어. 씨발, 마스크를 어디다가 붙이고 다니고. 아, 역시 안정감 있어. 씨발. 아, 눈화장도 다 지워졌네. 이 씨발. 다시 켜도 되겠니?
네, 다시 봬요.
좋아. 어, 아니네. 그래도 시청자 수 찍네. 그냥 하자. <laughs> 야, 좋아요 좀 눌러봐. 왜 좋아요 하나도 안 눌러줘? 나 지금 방,
방구라지 키키윽 폭격 맞음.
어, 폭격 맞았어. 아, 오늘 카메라가 씨발 뭐, 도망갈 수 있는 곳이 없네. 아니다, 다시 켠 게 좋겠다. 다시 봐. 카메라 구도도 좀 설정. 다시 봐요. 바로 켤게.